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한번 2층 버스 3D 운전캐 2층 버스 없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가보겠습니다. 트럭이 저 밀쳤어요. 핸들이 안 꺾여. 잠깐 이거 구보전 같긴 해요. 자, 일단 후진 기어 브레이크. 자, 후진, 브레이크. 자, 다시 가봅시다. 핸들 꺾고, 핸들 이게 잘 안 꺾여져요. 잘 안 꺾여져요, 이게. 뭐야, 여긴 또 어디야? 잠깐만. 후진 기어하고, 안 보여. 오, 여기 있다. 자, 다시. 자, 봅시다. 자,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해줄게요. 또 밀치면 안 될까? 또, 야, 우회전. 야, 너무 우회전이네. 네, 좀 더. 그래서, 자, 이제, 자, 쪽으로. 잠깐만요. 여기서 좌회전을 좀 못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자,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왔고요. 이제 여기서 이제 들어가야 합니다. 자, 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우회전, 우회전, 우회전. 잠깐만, 후진, 후진. 어떻게 후진해? 후진 해줄게요. 후진, 왜 안 멈춰? 멈춰. 너무 답답해, 이거. 카. 자, 이제. 뭐, 갈 수가 없네. 잠깐만. 자, 여기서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. 네, 이쪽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 파란색 있죠? 이거를 먹으면, 자, 이렇게, 자, 이렇게 2층 버스, 아, 이거 2층 버스가 아니죠? 잠깐만요. 2층 버스가 어디있어? 버스 좀 가게 어려워. 2층 버스, 되니? 자, 2층 버스 여기 있죠? 이렇게 2층 버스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자, 2차 없는 거 누르시면은, 자, 영상 나오죠. 자, 안녕.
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그 밤에
음.
주차장에 이렇게 다 비슷한 움직임을 두 개 하루 종일 하는데.